중국 당면 쓰레쉬. 하하하하. 중국 당면 쓰레쉬? 음.
헤징 hi 헤징 바보.
뭐요? 아이, 천 원 고마워요. 천 원으로 때리는 거 서빙적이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어! 죽여! <laughs> 어?
남자들끼리 낚시하면 불법인 거 아시나요?
남자들끼리 낚시요?
보이스피싱.
아, 누가 중국 당면 쓰레쉬라 그래서. 아, 아, 나 중국 당면 쓰레쉬래. 겁나 웃겨. 야, 누가 쓰레쉬 보고 중국 당면 쓰레쉬래.
제발.
아, 너무 웃겨.
주말에는 구공 쉽시다. 오늘.
아, 머리에 당면, 머리에 당면이 막. 야, 너무 웃긴데, 이거 어떡하지? 아니, 잠시만. 야, 아, 나 게임 진행이 불가능한데? 아, 너무 재밌다.
헤징 은근 잘 웃네.
어떡해.
유머에 약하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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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웃겨. 그거 같아. 그 가스버스처럼 날아다니고 있다고. 너무 재밌어서 어떡하지? 아, 어, 마나 없다. 어, 근데 제가 스킬이 없어요. 어, 아, 너무 아깝다. 노스펠이야, 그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살짝. 어, 다행이다. 야, 쓰레쉬야, 진짜 미안한데 내가 스킬이 없어서 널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니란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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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불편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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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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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와, 나 근데 집에 안 가서 양피집값 버렸다.
어, no. 개고수, 개고수. 코노야로. 어? 안 돼! 와, 다행이다. 야, 쓰레쉬 되게 잘한다. 완전 고수시네. 중국 당면 쓰레쉬. <laughs> 아니, 당면, 당면을 머리에 세 개를 꽂고 저렇게. 아, 쓰레쉬 어떡해. 디자인을 저렇게 했지? 아, 너무 재밌다. 와, 님, 님. 안 웃겨요? <laughs> 당면 세 개 꽂고 있음. 중국 당면 모름? 아니, 중국 당면을 몰라? 아니, 무슨 뜻인지 모른단 말이야? 아, 이것이 인생의 절반을 손해봤어. 중국 당면을 모른다니. 아, 웃음 강요가 아니라 같이 재밌는 거 같이 웃자는 거죠. 얼마나 가여워요, 이 재밌는 걸 모르면, 모르고 살면은. 아니, 나 진짜 이 쓰레쉬한테 그 본인 스킨의 재밌음을 알려주고 싶어. 근데 이 사람이 중국 당면을 모르나 봐. 아, 너무 슬프네. 안 돼, 이럴 수가. 야래, 야래. 아, 아니야. 이게, 이게 웃긴 게 아니라니까? 봐봐요, 님들. 이 당면들이, 아니, 보라니까? 이게 막, 하늘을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게 이게 웃긴 거야. 아, 스킨 디자인을 왜 저렇게 해놨을까? 아, 나 스킨이 일도 없어. 호호호, 안 돼, 쓰레쉬. 두 명, 아이고. 어, 야, 야, 잠깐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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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디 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오? 오?
방패가 사라집니다.
당면! 아, 까비. 아, 진짜 아쉽네. 스킬을 못 맞춰가지고. 아! 아, 처형이다.
처형되었습니다.
이거 뭐 위에서 이득 봤으니까. 위험하다 뭔가.
No, no, no.
어! 이걸 다 피해 에코? <laughs> 덜덜덜덜덜. <laughs> 야, 역시 bottom은 하나다. 어? 아, 스킨이 없어. 이거 궁, 궁 쓰는 채로 랜턴 타면은, 랜턴 탈 수 있으면, 어? 왜 죽었대? 랜턴, 아! 잠깐만, 랜턴 탈 수 있으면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리얼 궁 쏘는 거 아니냐? 나만 살면, 아니, 이걸 끝까지 쫓아온다고? 와, 씨, 무섭네. 와, 어디까지 오는 거야?
제가 한번 웃겨보겠습니다. 신드라가 게임하다가 빡
아, 나 이런 걸로, 나 이런 걸로는 안 웃겨. 그 있잖아, 이런 언어유희 같은 거는 저는 진짜 웃은 적이 없어요.
나무를 둥 우드드
오, 오, 이런. 어? 야, 지들이 킬 맞겠다고.
우드드
아하하하하하하하. 우드득이래! 미쳤나봐. 뭐냐고 대체. 아니, 우드득? 와, 유머감에 미치셨는데, 그냥. 아, 키키키키. 너무 재밌으시다. 어쩜 이렇게 유머러스, 고저러스, 고저러스? 고저스 하실까. 감사합니다.
신드라가 게임하다가 빡치면 정답은 정신드라.
하하하. 잠깐. 아, 힘들어. <clears throat> 다시. 다시 할게요. 아하하하하하하.
신드라가 게임하다가 빡치면 정답.
하하하하. 호이. 탕. 이 자식 킬 뺏어 먹으려고. 우리 건데. top 가서 top 먹을까? 그 벽에 걸리지 않을까요?
니코가 십 대면 니코 조용히 해.
<laughs> 아니, 뭘, 뭘 하든 지금 그냥 중국 당면에는 못 이긴다니까. 와, 좋네? 그냥 중국 당면은 그냥 너무 웃기잖아. 오늘 자기 전에 그거 봐야지. 아이고.
자기 전에 중국 당면 <clears throat> 생각해서. 아싸, 이 킬. 호이! 어, 야, 나 죽을 뻔했잖아. 하하하. 뭐요? 아이, 뭘 천 원이 백 개면은, 천 원이 백 개면은 십만 원 아니냐? 잠깐만, 두둥탁! 천 원이 백 개면? 설마? 설마, 설마? 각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천백 원 설마? 아. 하... 지금 천백 원 충전하면서 싱글벙글하고 계신 거 아니겠죠? 천백 원 도네이션 하시면은 지금 유머 점수 진짜 빵점인 사람 되는 거예요.
제가 대신 드렸습니다.
아이고, 지금 천 원 백 개 투수분 살린 거라 생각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다른 분.